처음에 이 병이 발병했을 때 남편과 시어머님과 시집 식구들과 모두 원망했어요. 제가. 내가 삼십 년 결혼 생활의 결과가 이거다. 그렇게 생각하고 그 사람들을 생각만 할 때면 통곡을 했어요. 제가. 그러니까 제 그거는 보지 않고 남의 탓을 하고만 있었어요. 그런데 그러면서 다른 요양원을 다니면서 그건 알았어요. 하나님만이 나를 고쳐주실 수 있다. 하나님만 믿고 가야겠다. 그건 했는데 어떻게 구체적으로 해야 하는지는 몰랐어요. 근데 여기 와서 말씀을 듣다 보니까 아, 이게 하나님을 선택하면 내 마음에 평화가 오는구나. 그걸 제가 깨달았어요. 그러므로 해가지고 제가 저희 어머니와 남편과 시댁 식구들에 대한 믿음이 싹 없어졌어요. 제 혼자의 물론 생각이지만 그분들 낸다 생각하면 막 가슴이 두근두근두근 막 전화도 저 일 년을 이제 한 일 년 됐는데요. 거의 작년 십이월 달에 발병했어요. 근데 시댁 식구들의 전화를 안 받았어요. 어머니서부터 남편만 필요하니까 얘기하고 전혀 다 끊었어요. 동서들, 뭐 시동생들. 그랬는데 지금 제 마음이 어떠냐면 아, 다 내, 내가, 내가 그 악습 때문에 된 거. 그분들은 사단에 의해서 자신들의 모르고 한 일, 그거라는 걸 제가 깨달았어요. 그래서 아, 이건 그 사람들의 탓이 아니다. 그분 탓이 아니고 내가 하나님을 어떻게 만나서 하나님과의 관계에서 제가 깨달아질 때, 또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할 때 그 모든 게 용서되고 사랑의 마음으로 갈 수 있다는 걸 제가 깨달았습니다. 고린도전서 십삼 장에 사랑장이 있잖아요. 저는 그게 사실 처음에 사랑은 오래 참고 온유하고 고만하지 아니하고 뭐 이런 거 쭉 나오잖아요. 사람이 어떻게 이렇게 할 수 있어? 이렇게 생각했어요. 근데 그게 가능하더라고요. 가능할 수 있다는 확신이 생기, 생겼어요. 하나님을 선택하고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면은 그거는, 그건 할 수 있겠다. 되겠다. 편안한 마음에 충분히 될 수 있겠다. 그게 거듭나면, 거듭나면은 다 될 수 있겠다는 그런 생각이 들었어요. 제가 그 방사선 후유증으로 계속 가래가 나오고 입이 마르고 입맛도 없고 그랬어요. 그러니까 제가 여기 계신 분들이 아실 거예요. 수업하고 뭐 하는 간에 가래를 계속 뱉었어요. 계속 휴지 나오고 그랬는데 어떤 집사님이 제 옆에 와가지고 그러는 거예요. 이현 집사님, 가래도 예배 중에는 안 하는 게 좋아. 그거 어, 예수님을 불러봐. 원장님이 그렇게 말씀하셨어. 이렇게 얘기를 해주는 거예요. 근데 제가 그 당시에는 아니, 가래가 내가 하고 싶어도 하는 것도 아니고 목소리에서 나오는 생리적인 현상인데 그걸 어떻게 해? 그래서 살짝 기분이 나빴어요. 사실은. 어떻게 해? 그랬는데 아, 그래. 예수님을 불러보자. 순종해보자. 딱 그렇게 생각을 했어요. 그 한 시간 내내 제가 마음속으로 예수님을 불렀어요. 가래가 안 나왔어요.
얼마나 감사한지. 그래서 제가 느낀 건 뭐냐면 예수님은 수시로 불러야겠다. 작은 일에서부터 큰 일만 부르는 게 아니라 내 병을 위해서만 부르는 게 아니라 내가 어떤 일이 힘들 때 작은 일에 무조건 예수님 부르자. 그러면 가능해 주겠다. 그러면 작은 일도 되지만 큰 일도 되겠다. 그게 확신이 생겼어요. 그게 시작이지만 모든 분들이 다 아시겠지만 뭐 시간이 빨리 걸리고 늦게 걸리고 차이는 있다, 있다고 생각합니다. 근데 그, 그래도 끝까지 하나님과 함께 하나님을 바라보고 생각하고 이십사 시간 하나님과 함께 동행하는 삶을 살, 살고 싶다고 생각하고 그렇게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